No problem.
수류탄!
네 상대는 나. 지나가지.
내용 저지.
네 위치는 파악돼.
나이스. 올리 할수 없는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
따주 먹어, 따주 먹어, 따주 먹어. 나오는 내가 garage 앞에 쏘봐. Garage 앞에 쏘봐.
레이나 싫어.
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이러면
오호.
까비.
나이스.
리콘.
표시.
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여기 하나.
페이지 하나.
네온이 개야무지네. 이 방에 셋이야.
빠빠빠 A밤 A밤 A밤.
앞쪽 정찰 중.
확실히 먹자.
감히 확보. 내가 처리하지.
여기 하나. 여기 하나. 나이스.
싸우자. 나가서 밀자. 싸우자.
아,
이 길이야.
잘 자라 형제.
빠른 retake 조심. 나왔네. 싸우자.
아, 멀리부터 맞았어.
나이스.
나이스.
궁극기 준비 완료. 무력화 완료.
30초.
나이스.
지나간다.
달려.
한 명 남았습니다.
머리.
내가 할게.
끝이다.
나이스.
너 어제 꿀이야.
궁극기
철 안 돼 어차피. 나이스.
나이스.
곧 어시스트. 로바
세이지 80. 나이스. 에이드.
충전이 필요해. 죽이게 두진 않겠어. 전원 차단.
바로 위에 하나.
A지점 적 발견.
한 명은
여기 뭐야? 헤븐 밀었다. 여기 밀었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우.
나이스. 찾아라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10초.
재장전 중.
숏.
이미 남아있으니까.
숏 하나 더.
재미있었어?
더.
포탑이 파괴됐어.
그니까 난 드론 굴리고 있었어 아쉽게도. 여기 옆에 세이지, 구석 세이지.
처치 완료.
Nice.
지역 시야 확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.